오, 이게 누구? 짤짤이 아이가. 야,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그런 거 하면 안 돼. 호구. 이 새끼 이거. 커피 몰래 녹차 몰래. <laughs> 아, 이- 아, 하이. 뭐 일단 좀 요 앉아 있어. 어, 저 비서분 어디 가세요? 한국말 할 줄 아시네. 원하는 만큼요. 씨발, 뭐고 저 짭새들. 어? 이제 우짤 낀데. <laughs> 맨날 조금만 조금만. 이 나이 먹으면 사람 눈물도 많아진대. 여보세요. 여보세요.